네, 안녕하십니까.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오늘 목요일이고요. 어, 목요일 아침인데 오늘 아침 그 일찌감치 좀 서둘러서 왔어요. 오늘 열한 시쯤에 비가 잡혀 있어서 어, 비가 오면 또 꺼내는 작업이 좀 곤란하니까 힘드니까 얼른 와서 작업했는데, 여기는 이제 그, 어, 양평에서도 좀 이제 저기 세월리라는 곳인데, 어, 이 집에 그 돼지가 다섯 마리가 들어와 갖고 그 막 난리를 친 곳이에요. 그래갖고 막 그 저기 경찰도 출동하고 뭐 일일구도 출동해 갖고 민원이 들어와서 이제 포획틀을 여기다 놨는데, 어저께 여기 카메라에 잡힌 거는, 어, 여기 카메라가 저기 있는데 다섯 마리가 왔었어요. 다섯 마리가. 아, 요거 어저께 두 마리 이상 잡을 수 있었던 건데 아주 그 운, 요 한 마리만 잡혔어요. 아우, 싸납네요. 이것도 한번 같이. 아유, 여기 아주 길이, 돼지 길이 반질반질하네요. 반질반질해. 음, 여기는 뭐 돼지가 많게 많이 잡으면 계속 잡을 수 있게. 어, 이것도 크기는 어, 그래도 한 사십 킬로그램 이상은 나가는 급이고요. 어, 오늘 뭐 하여튼, 어, 저쪽에서 또 잡혔어요. 두 군데 아주 좀 기가 막히게 잡, 잡, 잡고 있습니다. 어, 그 이제 어저께 여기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저께 그 애미랑 같이 왔더라고요. 애미가 좀 더, 좀 더 들어와요. 좀 더. 됐어요. 그만. 스톱, 스톱. 너무 앞으로, 앞으로 일 미터만. 어, 됐어. 스톱. 아, 요렇게. <clears throat> 요렇게 돼, 돼야지. 예.
그게 어미가 같이 왔는데 어미가 그 아직 새끼를 안 낳더라고요. 배가 불룩하더라고. 어저께 그 영상 보니까요. 그 요거들 그러니까 새끼들 작년 새끼들을 데리고 온 건데, 아, 네 마리를 데리고 온 거예요. 네 마리. 이제 그 어미, 어미는 보니까 배가 아직 불룩한데 새끼를 아직 나진 않았는데 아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요러, 이제 지금 중요하게 잘 봐야 될 거는 아, 조금 있으면 얘가 이제 새, 새끼를 낳으면 얘네들을 따로 다녀요. 어, 그래서 여기를 이제 얘네들 먹이를 보고 갔기 때문에 얘네들은 또 이제 백 퍼센트 어, 얘네 식구를 다 잡을 수 있는 거죠. 예. 하여튼 뭐 축하드립니다. 잘 잡으셔서 그래도 민원, 민원 해결을 했네요. 여기 아주 그, 여기 사시는 분들이 아주 시, 시겁을 하셨답니다. 여기, 저기 오시네. 그래갖고 이, 어, 일단은 이쪽에서, 어, 돼지를 지금 한 마리 잡은 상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그래야지 또 잡죠. 아, 와서 보세요. 구경하세요. <laughs> 예? 안 무서워요. 예. 거기 저 민가로 오다가 집이 저 돼지가 들어왔었던 거예요? 그 안으로 다섯 마리가 들어갔었다고요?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맞아요. 예, 예. 한 식구에 어저께 여기 화면에 어, 다섯 마리 다 왔어요.
다섯 마리 다 왔어.
큰 거 한 놈하고. 예? 아니, 이제, 이제 순서, 순차적으로 잡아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얘네 네 마리 큰 애 하나.
예.
여기 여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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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있어요.
마, 마,
영상 좀 이따 보내드릴게.
영상, 영상 보내드릴게요.
<laughs> 어, 어제 내려왔어.
아우, 구경 나셨네. <laughs> 오늘 아주 바쁩니다. 여기도 빼야 되고, 용천리도 빼야 되고. 어. 아니, 어저께 여기 두 마리 잡힐 뻔했는데, 예, 그, 이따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 음. 예, 이게 애미 한 마리가 임신을 했어요. 또 배가 잔뜩 굴러요. 어, 예. 그 붙여만 놔. <laughs> 개가, 개가 무서워서 안 짖어요. 예. 예? 얘네들, 얘네들 올 땐 조용히 와서 먹죠.
예, 예.
아, 그 그 옆에는.
예. 아, 이제, 아, 이걸 카메라 잡아, 이제.
틀을 바꿔가지고 하라구나. 여, 여 일로, 일로 옮기는 거지, 뭐.
내가 인사 좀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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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게 힘이 좋다니까, 저것들이.
그, 저게, 저게 사람 만나면 들이받을까 봐.
아.
아, 지금 대문 받았는데, 한 받으면 피해줬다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 제가 아, 오늘 또 이거 어, 아우, 구경꾼이 많이 오셨네. 아니, 아까 그 개 두 마리 끌고 오시던 분인데.
예, 저기 생겼잖아.
예. 멧돼지 구경하세요. 예. 요거는 요거는 일 년 된 거예요.
저런 게 왔다.
일 년 된 거.
저게 네 개, 저보다 두 배 큰 게 한 마리, 다섯 마리 왔다니까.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큰 거 한 마리 있고 애미 한 마리 있고 요런 거 요런 거가 아직 세 마리 더 있어요.
아, 와, 왔던 새끼
세 마리 더.
맞아.
여기 밭에 들어오고 그러던데, 그 큰 건가 보지.
어제, 어제 야간 촬영했죠.
밭에 들어오던 거 발짝이 말했잖아.
걔 애미라니까.
개미가 들어온 거잖아.
어, 어, 어땠어요? 아, 그거 못 가게. 그 뒤로 들어가는 거야, 애들 다섯 마리.
아니, 요새, 요새 노상으로 하는데, 뭐, 이제.
그래서 이제 다섯 마리 갖고 왔어요, 집안으로.
들어와, 일로.
우리 집안에도 막, 거기 그래서 내가 그 많이 타는 거.
들어와.
아, 그렇게 어디 가지 않고.
밤만, 밤만 되면은 그래서 나 많이 타는 거니까, 이제.
이게 새끼야, 이게.
아우, 저 사람한테 던지는 거 봐.
으이차.
그 사람 있는 쪽으로 던졌어요, 그래서.
아, 쟤들이 사람 다 있는 쪽으로 오더라니까.
그거 맞아.
근데 얘네들은 이제 사람한테 공격하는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집이 들어왔을 때도
어, 저 뒤에 열렸어요.
아니, 안, 안 열려.
얘네들한테도 안 열려, 당황 막 이렇게 흥분시키면 안 돼요. 돼지들은 흥분한 상태들은 무조건 받아요.
그러니까 봤더라고.
근데 만약에 산에서 돼지를 만났다. 낮에 만난 돼지는 조심해요.
낮에 만났다니까, 뒤에서?
낮에 만난 돼지는 몸속에 염분이 떨어지는 놈들이라 얘네들 조심해야 돼요. 그럴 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내가,
막 소리 지르거나 그러지 말고 이렇게 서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대요. 돼지들이 원래. 근데 이게 소리 지르고 그러면은 그냥 들이받는단 말이야. 그게 위험한 거지. 요것도 일 년 좀 넘은 거예요, 벌써. 요것도.
내가 왜 자꾸 졸라 그러냐면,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들어오는 멧돼지 발톱이 큰가 보니 아니야, 이거는.
네.
그거, 그거 발짝이 이만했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이게 여기서 죽이면은 두 번 다시 못 잡아요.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산채로.
거기서 죽이면은, 두 번, 두 번 죽이거나 이런 거 같고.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해서 갖고 가는 거예요. <laughs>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종본이 한번 보세요. 종본이. 종본이. 예. 예, 그러면은 잡는 영상 계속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빨리 또 저기 이동해서 어, 그쪽 가서 또 한 마리를 꺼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어, 영상 보내드릴게요. 네, 아, 바로 또 왔습니다. 여기 <laughs> 어, 오늘 하루 두 번째인데 어, 돼지 좀 자세히 좀 볼까요? 아, 이게 암놈이네요. 새끼를 가졌네. 암놈이네, 암놈. 그 카메라로 이렇게 본 거 마찬가지로 배가 불룩하길래 봤더니 이게 <clears throat> 크기는 꽤 크네요. 크기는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 이상 나오는 크기고, 어, 오늘, 오늘 아주 바쁘, 바쁘십니다. 아주 두 마리 하시기가. 자, 요거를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돌린 다음에 그냥 바로 붙여버리는 거야, 그냥. 예, 그렇게 바로 붙여버려. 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어, 아까 보이는 그것도 새끼를 안 낳고, 요것도 아직 새끼를 안 낳는데, 올해는 조금 늦네요. 새끼 나는 게 사월 말 오월, 오월 초순경이면 다 낳거든요, 새끼를. 그럼 이제 이게 얘네들이 그 작년 난 새끼들하고 헤어지는데, 요 놈은, 요 놈은 혼자 왔어요, 혼자. 이게 농가들한테는 그, 그 새끼, 이게 하나, 이게 물론 이제 새끼가 가진 짐승 좀 그렇지만 이게 하나가 낳는 게 돼지가 번식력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clears throat> 한 번에 뭐, 어, 큰 거 열 마리씩 넣고 그러니까 문 열면서 해야지. 어. 아주 허리, 허리 힘 못 주면 내가 할게. 내가 좀 허리 많이 좋아졌으니까. <clears throat> 오늘 아주 저 하루 두 마리 애기가 굉장히 바쁜 하루입니다. <laughs> 아, 돼지 이건 잘생겼다. 자, 잡어, 카메라.
지금, 어, 포획틀로다가 뭐 한 백삼십 마리는 잡은 것 같은데, 어, 하여튼 뭐 축하드립니다. 어휴, 야, 야, 받는 거 봐. 음. <laughs> 야, 이 새끼야. 자, 이렇게 해갖고, 어, 얼른, 아, 마무리하고요. 어, 제가 이렇게 그 말씀드렸잖아요. 올해, 어, 포획틀 관리 잘 하신 분들은 뭐 육, 유월달, 칠월달에도 올해 잘 잡힐 거예요. 이거는 뭐 <clears throat> 제가 장담드리고요. 하여튼, 어, 올 구월달까지는 얘네들이 먹을 게 없어요. 작년에 도토리가 너무 흉년이라. 그러니까, 어, 포획틀 운영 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나 운영하시고 계시는 분들 잘 해서 올해 좀, 음, 어느 정도 잡아서 피해가 없도록, 어, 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유튜브에 종본이었었고요. 좋아요 한 번씩은 눌러주세요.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지금 고생하고 있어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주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세워놓으면 조용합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좀 이게 저 새끼 뵌 거라든지 난리 치네요. 이렇게 그 숲이 우거졌다는 거는 이제 돼지들이 내려올 시기가 됐다는 거예요. 어, 이제 <clears throat> 민가에 피해를 주는 시기가 거의 됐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은폐물이 많아졌잖아요. 이제 앞이, 앞이 보기가 힘들잖아요. 요럴, 요럴 때 이놈들이, 예, 그 민가 주변까지 겁대가리 없이 내려오는 거예요. 출몰하는 거예요. 네, 유튜브의 종본이었었고요. 감사합니다.